할렐루야. 봉화산 평화통일 구기도원 다니엘 치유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 주님은 나의 최고봉 70회입니다. 제목은 헌신, 헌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마가복음 10장 23절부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보며 말씀하셨다. 많이 가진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느냐? 제자들은 들으면서도 그 말이 믿어지지 않았다. 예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다. 얼마나 어려운지 너희는 상상도 못할 것이다. 내가 말하는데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 그 말에 제자들이 크게 당황했다. 그러면 어느 누가 가망이 있겠습니까? 그들이 물었다. 예수께서 잘라 말씀하셨다. 너의 힘으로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면 전혀 가망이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 맡기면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다. 베드로가 다시 다른 시각에서 이야기를 꺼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 말을 명심하여라. 나와 메시지 때문에 집과 형제 자매와 부모와 자식과 땅과 그 어떤 것을 희생하고서 손해볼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들은 그 모두를 받되 여러 배로 돌려받을 것이다. 다만 어려움도 함께 받을 것이다. 영원한 생명도 덤으로 받을 것이다. 다시 한번 말한다. 이것은 위대한 반전이다. 먼저 하였으나 나중되고 나중이었으나 먼저 될 사람이 많을 것이다.
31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렸습니다. 오늘의 말씀, 헌신, 헌신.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주님께서 실제로 대답하신 내용은 제자로서의 헌신이란 주님을 위한 것이지 다른 무엇을 얻기 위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흥정하려고 하는 장사꾼의 심정을 가진 헌신을 언제나 조심하십시오. 저는 죄로부터 구원받고 거룩하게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주님과 바른 관계만 맺어지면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지만 보상 심리는 기독교의 근본 정신도 참된 헌신도 아닙니다. 상업주의 속에서 사는 우리는 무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 있을 때 헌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닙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위하기보다 저 자신을 더 위합니다. 저는 자신이 깨끗하게 되기를 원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주님의 전시장에 놓여져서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하신 일들을 사람들에게 내보이고 싶습니다. 그러나 참된 헌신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께 뭔가를 더 얻으려고 헌신한다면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없는 헌신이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비굴한 장사 속 마음일 뿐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 죄로부터 구원받는 것, 주님께 유익한 존재가 되는 것 등은 진정한 헌신을 할 때 고려되지 않습니다. 참된 헌신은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내 모든 인격 속에서 최고로 사모하는 것입니다. 아멘. 인간관계 속에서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대부분 우리는 주님보다 사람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요. 주님, 저는 주님의 부르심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가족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주님과 더 이상 함께 갈 수는 없어요. 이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너는 내 제자가 될 수 없단다. 주를 향한 진정한 헌신은 언제나 인간관계보다 더 중요해야 합니다. 주저하지 말고 극복하십시오. 우리가 주님께 온전하게 헌신하면 그분은 우리의 헌신 가운데 상처 입은 주변 사람들의 아픔까지 완벽하게 책임져 주십니다. 주님께 헌신하다 중도에 멈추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실제로는 헌신하지 못하고 비전만 찾다가 끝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중요하면서도 저와 이 유튜브를 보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이 강단에서 전하고 가르쳐야 할 말씀입니다. 헌신하십시오. 헌신하십시오. 충성하십시오. 얼마든지 설교할 수 있지만 성도들은 그 말씀 들으면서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떻게 합니까? 오늘 챔버스 목사님은 우리가 주님을 최고봉으로 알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준다는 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 마가복음 10장의 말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노하우, 전략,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나요? 이 말씀을 계속해서 제가 유튜브 방송을 통해 전하시고 전해드리고 오늘 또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만 맺어지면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지만, 아멘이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성경 66권의 핵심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 어떻게 영생을 얻어요? 믿음으로 영생 얻는다는 건 믿음이 뭐예요? 주님과의 바른 관계이다. 포도나무와 가지가 접붙인 것처럼 오늘 저희들은 옛날에는 거짓말하는 거짓말의 왕 마귀의 자녀였어요. 사탄의 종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예수님이 생명 주시는 영으로 저와 여러분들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의 영 안에 들어와 계시는 거예요.
나홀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생명 주시는 영으로 오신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이걸 임마누엘 신앙이라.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주님과 연합했다, 하나 되었다, 포도나무 가지가 되었다, 이론적으로 구구단 외는 것처럼 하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은혜를 받고, 은혜를 받으면 성령의 사람이 되면 자연적으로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살 수 있다. 아멘. 이것은 동방정교에서만 전하는 메시지가 아니에요. 오늘 성경 66권에 다 나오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말씀으로, 오직 성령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은혜를 받아야 한다. 제가 지난 2박 3일 동안 친구 목사님들과 저 고성으로 해서 며칠 쉬었다 왔어요. 저에게는 쉼을 얻는 시간이었죠. 그런데 제가 느끼는 거예요. 그 아름다운 황제 잠자리에서 황제와 같은 음식을 먹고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아내와 함께 갔지만 저에게는 마음속으로 늘 그런 노래가 나왔어요. 중학교 때 배운 노래죠. 내 고향으로 날 보내주 오곡백화가 무루, 그런 노래 있죠. <laughs> 저는 이 봉화산 기슭에 이 기도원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예? 새벽부터 예? 새벽 5시 10분 전에 기상해서 저녁 10시까지 하루 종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게 얼마나 행복한가, 얼마나 감사한가. 가끔 이렇게 같이 하는 친구 목사님들이 있어서, 사모님들이 있어서 감사하죠. 저는 저희 아내 사모에게 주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생각하면서도, 그래서 제가 유튜브 방송을 먼저 찍었는데 3일 동안 것을 거기 가서 올리려고 하니까요. 뭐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와이파이.
와이파이가 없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올렸는데 24시간만 해도 되고 이상하게 됐어요.
뭐니 뭐니 해도 대통령, 장관, 총리가 되는 것보다도 이 땅에 재벌처럼 살고 아무리 건강하고 자녀들이 잘되고 하더라도 포도나무 가지가 되어서 성령의 열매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면서 순종하며 충성하며 헌신하며, 충성하고 헌신하는 게 크게 감사하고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는 것이지 이빨을 갈면서 인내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성령님 우리 안에서 주인이 되시면 그렇게 되는데 100% 되는 날이 언제요? 영화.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날, 주님이 재림하신 날. 그 전에는 의롭다함을 인정을 다 받으셨어요. 이제는 성결, 성결, 성화, 거룩, 경건을 향해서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우리 예수님의 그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기 위해서, 그렇죠? 우리는 계속해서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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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야 해요. 머리털이 자라는 것처럼 자라야 해요. 이 산야에 자연의 식물들이 자라고, 그렇죠? 우리 기도원 주위에도 이제 지금 장마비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지금 꽃들이 막 자라고 지금 춤추고 야단이에요. 가물어 가지고 이 밑에 있는 배추밭에 완전히 그냥 전멸당하게 생겼는데 하나님이 비를 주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신앙생활은 계속해서 영혼의 단비, 성령의 기름 부음, 어노인팅, 이것이 계속 있어야지 아차 하는 순간에 어떻게 돼요? 틈새가 생기면 뱀이 쑥 들어오는 거예요. 옛뱀이. 그래서 가정에서도 믿음 약한 사람을 들어와가지고 선악과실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뭐예요? 내가 대장이 되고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내가 우두머리가 되고 내가 대장이 되고 내 맘대로 사는 거. 이건 진리 안에 자유가 아니라 방종이 되는 거예요. 진정한 자유는 낮아지고 낮아지고 섬기고 섬기고 베풀고 나누고 주고. 아멘이죠? 오늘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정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저와 저희 아내와 가정과 자녀손들이 노아의 가정처럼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에녹처럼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이 교회 사람 채우고 영혼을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내 교회 내 교회만 부흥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벨탑을 쌓아서 큰 교회는 이룰 수 있어도 내면적으로 영적인 세계에서는 완전히 완전히 하나님께서 무너뜨리는 거예요. 진정한 영혼의 행복은 없어요.
오직 주님과 동행하시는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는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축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찬송가 151장, 요사이 제가 이 찬송의 은혜를 받고 아침에 기도 시간에 하루에 한 번씩은 이 찬송을 부르지요. 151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통일찬송은 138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오스왈드 챔버스의 어깨 위에 올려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늘을 쳐다보고 소망 가운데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고백하며 회개하며 다시 기도하고 결단할 수 있는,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떻게 헌신하며 충성하며 100% 주님만을 위해 살 수 있을까요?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아버지여 책임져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생명 주시는 영으로 우리 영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이 주님과 동행하며 힘쓰고 애쓰고 우리가 최선을 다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응원하시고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기름 부어주시어서 넉넉하게 참된 진리 가운데 자유함을 얻고 행복을 얻고 방종하지 않고 세속적인 허영의 죄 가운데 빠져들어가지 아니하고 아버지여 승리하는 주님의 신부들, 주님의 정병들, 주님의 제자들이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 모든 성도님들, 이종과 함께 하시는 귀하신 권속들에게 아버지여 은혜 후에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병든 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병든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병마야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육체의 질병, 마음과 정신의 질병, 영혼의 질병 물러갈지어다.
아멘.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내주 동행하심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나라 살리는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
평화와